아, 싫어. 아, 미친놈.
프랑스에서 이렇게 하면 정말 이상 위험할 수도 있어요.
남자가 어떻게 이해하겠어.
왜 웃으세요?
마음에 들었어요?
많이 급하신 것 같아요.
근데 한국 여자들 그거 항상 해요.
저랑 같이 여러분들의 멘토가 돼줄
음.
아무리 망하는 것도 정도가 있지.
괜찮은데.
그렇게 망한 거 아닌데?
뜨겁고 물컹한 뭔가가 갑자기 뚝 하고 떨어지는 느낌. 나 어떡해. 나 생리가.
뭐? 그냥 빨리 화장실 갔다 오는 거 낫지 않을까?
내가 앉은 의자에 묻으면 어떡해.
아, 어떡해.
아,
그냥 화장실, 화장실 갔다 와 그냥.
저
근데 진짜 찝찝하겠어요.
이 분위기에서 화장실 간다고 하면 정신 나간 애처럼 보일까?
아니야.
어느 타이밍에 말해야 되지?
에스엔에스 이벤트 어떻게 생각하냐고. 안 들려?
싫어.
지금 들리겠니?
홍보 영상을 런칭하면서
진짜 이런 사람 없어요.
그렇지?
오늘은 날이 아닌가 봐요.
제가 자료를 뭐라고?
아, 자료를...
화장실. 뭐라는 거야 지금?
화장실 가면 되지 않을까 그냥?
아, 도대체 왜 나가려고 한 거야? 어?
그냥 화장실이라고 하면 되지 않을까요?
부장님한테 계속 혼나고 있으니까 그런 생각이 들었어.
너무 오버한 거 아니에요?
내가 잘한 건 없지만
죄송합니다.
그렇게 말은 했지만 생리하는 게 사실 죄송한 일은 아니잖아.
답답해.
맞아.
숨길 일도 아니고.
갑자기 그날이 시작돼서요. 어쩔 수 없었습니다.
아니 그런 게 이게 조절이 안 되나 이게?
되겠니요?
와. 아, 싫어.
아니면 좀 참든가.
아, 싫어. 너무 화나.
아니 무슨 생리가 수도꼭지인 줄 아세요? 잠그다 풀었다 조절을 하게? 걔가 나한테 온다고 노크하고냐고요. 미리미리 뭐 어떻게 해요?
남자가 어떻게 이해하겠어.
이렇게 대들었다간 당장 집에 가라고 하겠지.
진짜. 답답하다.
오늘 그날이어서 좀 뭐 예민해? 꼴도 보기 싫어.
아, 이런 사람 너무 싫어.
그날이라 예민한
아, 미친놈. 아.
덕분에 살았다. 고마워.
난 너가 말 안 하길래 가지고 있는 줄 알았는데?
설마. 그 남자가 사준 거 아니에요?
그럼 너야?
설마 그 선배?
나 생리통 없는 거 알잖아.
부러운 년.
이런 사람이 더 없을 거예요, 사실.
어, 이런 남자들 실제로 없어.
하루 종일 정말 너무너무너무 죄송했습니다.
<laughs> 귀엽다.
양보해달라고.
끝났어? 어.
배탈이 나서요. 죽겠네요.
그 어제 회식에서 그렇게 먹어대더니.
지가 당해봐야 정신 차리지. <laughs> 조조를 해요, 조조를.
완전 시원하다.
야, 개부자. 너 지금 나랑 장난해?
거기 사!
이거 일 회 쿤 이 회도 나왔어요? 아, 진짜요? 오, 봐야 되겠다.
어, 점점 갈수록 재밌어지는 것 같아요. <laughs> 현실적이지 않는 드라마들 많이 보다가 너무나 이제 현실에 가까운 드라마를 보니까 오히려 좀 더 좋은 것 같아요, 저는.
여자로서 되게 공감되고 사실 이런 비슷한 일도 있었어요, 프랑스에서.
슬프지만 이런 거 되게 현실적인 거인 것 같아요.
사실 한국에서 그런 사람이 정말 이한 거예요? <laughs> 저도 조절하고 싶어요.
불규칙적인 사람도 많고 그래서 본인이 조절할 수 없는 거라서 오히려 이거야말로 좀 이해해줘야 되는 부분이라고 생각합니다.
저도 한국에서 회사 좀 다녀봤는데 이 부장님 같은 사람들 많은 것 같아요. 그냥 회의할 때도 사실 한국에서 계속 핸드폰만 보는 사람들 되게 많잖아요. 그래서 이런 사람들도 있는데 왜 그냥 잠깐 화장실 갔다 올 수 없지? 그거 이해 너무 안 돼요.
사실 꼰대는 프랑스 말이거든요. 콩트.
어쩔 수 없는 것 같아요. 나이가 들면서 사람이 좀 보수적으로 많이 변해요.
딱 봐도 그 부장님이 이 그분한테 배웠어요. 이어가요. 꼰대 같은 마인드 없었으면은 그럼 이 부장님도 그런 건 좀, 네, 없을 거라고 생각해요. 그건 없어요. 네, 왜냐면 우리는 존댓말 있어도 사람 나이 안 물어봐요. 나이 어떻게 되세요? 막 이런 질문 좀 실례라서. 아, 죄송하지만 그럼 프랑스에서 이렇게 하면 이- 정말 이상 위험할 수도 있어요. Human rights <laughs> 그런 거.
약간 학교 성교육도 배웠고요. 학교에서 그냥 너무나 당연하다고 생각해요. 예민하다고 하잖아요. 너 왜 이렇게 예민하지 오늘? 이 말이 제일 싫을 것 같아요.
네, 다들 뭔가 창피해요. 듣기 싫고 막 여자들, 남자들도 다 저도 그랬었어요.
근데 그거 한국에서도 그렇고 유럽에서도 그렇고 전 세계에서 사람들이 되게 창피하는 주제인 것 같아요. 좀 더 그냥 당연한 걸로 생각하고 좀 더 편하게 얘기할 수 있었으면 좋겠어요. 음, 저도 옛날에 생리통 있었는데 그거 말하는 거 너무 창피해서 그냥 두통 심하다고 두통약 필요하다고 했어요. 그냥 말할 수 있었으면 좋겠어요. 네, 그냥 편하게 말할 수 있었으면 좋겠어요.